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1쿠션 위치에서 2팁과 3팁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당구 테이블이 보이는데요. 일단 이제 3팁과 이제 2팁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우선 간단하게 설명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당구 테이블 이렇게 있는데요. 당구 테이블 중앙에 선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그건 두 개의 이제 정사각형이 이제 보이게 되는데요. 그 중에 왼쪽 부분에 한번 색칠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색칠이 진행이 됐고요. 여기서 이제 제가 이제 구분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당구 테이블 상단에 보시면, 상단 코너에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7.5라는 숫자를 제가 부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5.5라는 숫자를 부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부터는 여기에서 이제 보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 10포인트부터 40포인트까지 요 구간은 2.5 구간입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가 이제 2.5 구간이 되겠습니다. 그죠? 2.5 구간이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뭘 의미를 하냐면, 지금 현재 여기 7.5라는 거하고 이제 5, 2.5라는 범위는 뭐냐면 2팁하고 3팁하고 그 포인트 차이를 얘기합니다. 포인트가. 여기에 진행이 됐을 때에는 3팁하고 2팁하고 차이가 2.5포인트 차이가 나고요. 여기에서 5에서 진행할 때는 5포인트 차이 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진행될 때는 2.5포인트 차이가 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여기 코너에서 이렇게 선을 한번 선을 연결해 볼게요. 여기 아래 코너에서 여기 대각선으로 선을 한번 연결을 했습니다. 여기서 수공이, 그러니까 이 부분이죠. 여기에서부터 요 구간에 아래 요 구간 수공이 진행이 될 때에는 이 5포인트 7.5포인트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2.5포인트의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는 구분을 할 필요가 없는데, 문제는 뭐냐면 구분이 여기서 해야 된다는 얘기죠. 요 정사각형 내에서. 만약에 40에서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40에서 코너를 치게 되면 요거는 3팁하고 2팁 간에는 7.5포인트 차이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바라보시면 돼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자면 밑에 2팁과 3팁은 7.5에서 2.5포인트 차이가 난다. 여기서 수공이 진행됐을 경우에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표시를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진행이 될 때는 어떻게 되냐면 2팁과 3팁은 그냥 2.5포인트 차이 정도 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는 거는 이게 참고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자면, 참고적으로 제1-2편의 무회전과 팁별 관계 이해하기, 여기에서 자세하게 설명했거든요. 이 코너에 대해서는 설명을 자세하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걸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약식으로 설명드리자면, 이 중앙에서 수구공이 진행이 이 왼쪽에 진행될 때는 3팁과 2팁의 사이는 7.5포인트 차이가 나고요. 이 중앙은 5포인트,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60에서 이쪽으로 진행될 때는 2.5포인트 차이 난다. 그러니까 차이가 난 포인트가 난다는 걸 갖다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더 자세히 아시려면 참고 제1-2편 무회전과 팁별 관계 이해하기, 요걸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테이블 그 상단에 보시게 되면 여기 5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좌측 상단에 보시면 여기 5 부분에 이 부분을 항해서 수공을 진행을 했을 때를 의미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40에서 5를 진행하게 되면 2팁하고 3팁의 관계는 5포인트, 이 3쿠션에서 5포인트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의미를 얘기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선을 여기 보시면 5포인트 차이 난다고 표시를 해놨죠. 또 하나 여기서 보시면 50에서 5를 제외할 때는 이거는 5 차이가 나는 게 아닙니다. 이쪽 선에서는 무조건 2.5 차이로 보시면 돼요. 할 때는 이쪽에서 진행됐을 때는 이 3포인트 기준에서 보시면 3팁은 그러니까 이 수구공이 여기서 진행했을 때를 얘기합니다. 진행했을 때는 2팁에 2.5포인트를 플러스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테이블에서 저기 당구 테이블 상단에 보시면 이 10포인트, 1쿠션 10포인트 안에 2.5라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40에서 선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40의 선을 연결해 보면 여기는 뭐냐면 2.5포인트만큼 2팁하고 3팁하고 관계는 2.5포인트만큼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오른쪽도 마찬가지입니다. 2.5포인트 차이가 난다. 10으로 진행하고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중앙선에서 이 부분에는 2.5포인트 정도 차이가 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10포인트에 진행할 때에는 3팁이나 2팁이 관계가 2.5포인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시청하시는 모든 분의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에 이제 산식들이 이렇게 그려지 복잡하게 그려놨는데요. 요거는 이제 이 뭐 시스템 아시는 분은 보셔도 되고요. 자, 그럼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여기 저기 테이블 상단에 보면 5라는 표시를 해놓은 게 있고요. 밑에는 10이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요건 수구 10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죠. 요거에는 이제 1쿠션 해당되는 부분이고, 한번 선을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선을 연결해 보면 기울기 5가 됩니다. 그죠? 기울기 5가 되죠. 그 무회전으로 진행했을 때는 코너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코너로 진행을 하게 돼서 4쿠션은 이제 보다시피 무회전인 경우에는 기울기가 5인 경우는 2를 곱하니까 10에 도착을 하게 되죠. 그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기울기 시스템으로 말씀드리자면 우측 중앙에 이렇게 표시를 해놨습니다. 무회전인 경우에 이제 3쿠션 5, 3에 도착한다고 되어 있죠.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포쿠션은 무회전인 경우에, 그죠? 기울기 5에다 곱하기 2를 해줍니다. 기울기 20까지는 2를 해주면 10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2팁을 줬을 경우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팁을 주게 되면 여기가 이제 20이 되는데 이 도착 지점이 이제 20이 됩니다. 20이 되는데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기울기 시스템에서 2팁인 경우에는 플러스 20을 해도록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합이 20인데요. 여기 저기 기울기 시스템을 할 때는 반 포인트당 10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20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이걸 만약에 5.5 시스템을 보신다면 여기 5.5 시스템도 산식을 더 놨어요. 요 위치가 15가 되죠. 그래서 5를 빼면 10의 요 자리가 그대로 10의 자리에 도착을 한 15 위치인 10에 도착을 한다. 이 뜻이죠. 5.5 시스템 아시는 분은 다 아실 내용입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뭐냐면 우리가 이제 10포인트 오른쪽으로 갈 때는 이제 3팁을 플러스 30을 해주는데 위로 갈 때는 변수도 상당히 커요. 이때는 저기 50을 해주고 이때는 뭐 35에서 40 정도 해줘야 되고요. 여기서도 뭐 35 해줄 경우도 있어요. 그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저기 포쿠션 할 때 변고점이 많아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 이제 포쿠션을 진행을 하게 되면 이 위치가 이제 45라고 되는데, 그건 뭐냐면 기울기 5에다 플러스 40을 해주세요. 45가 나오죠. 어떤 테이블은 여기서 이제 40만 해도 이렇게 가는 게 있어요. 좀 작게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포쿠션 같은 경우는 이 팁에 어느 정도 존냐에 따라서 이게 이제 변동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고 한 40 정도로 대략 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3팁을 보겠습니다. 3팁은 보시게 되면 여기 이제 30에 도착한다고 돼 있죠. 이거는 제가 2팁의 그 3쿠션 자리 보고 30이라고 그런 거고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3팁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35와 2분의 시스템을 활용을 많이 합니다. 아시죠? 수구에다가 35를 플러스해서 2로 나누면 그죠? 그럼 22.5가 나오죠. 거기 7.5를 빼니까 3쿠션 15. 여기서 3쿠션 여기 15 위치다. 이렇게 해갖고 여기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준으로 해서인데, 근데 일일이 이걸 다 계산해서 할 필요 없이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이 뭐냐면, 우선 이거 포쿠션 진행부터 설명 진행하고요. 우선 여기가 이제 55로 진행을 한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런 시스템을 다 진행하는 것보다는 여기 5에 도착했을 때 2쿠션과 아니 2팁하고 3팁의 관계가 바로 설정이 됩니다. 이제 진행됐을 때는 5포인트 2팁하고 3팁하고는 5포인트 차이가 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 코너일 때는 7.5 차이가 나요. 요거는 이제 전에 설명할 때 하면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만 그러냐? 그러진 않습니다. 그것도 제가 예시를 들 거고요. 그래서 요거에서 이렇게 5 정도 차이가 난다. 그래서 보시면 이 3팁은 2팁 플러스 5포인트 이 위치에 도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보면 이 뭐 5.5 시스템이나 기울기 시스템만 알고 계시면 보시면 3팁은 자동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 점을 미리 35와 20분의 1 알 필요 없이 그대로 이제 하시면 3팁은 그대로 답이 나옵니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보시게 되면 이 테이블 상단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12위치에 2.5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요거는 2팁하고 3팁하고는 3쿠션 도착 시에 2.5포인트 차이가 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보시게 되면 이 하단의 15에서 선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연결해 보면 이제 기울기 5가 됩니다. 기울기가 5가 되고요. 여기서 만약에 무팁을 진행하게 되면 아래층에 보면 이 입사 반사각에 의해서 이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무팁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러면 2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2팁을 진행하게 되면 여기가 7.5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요거 7.5라고 표시한 거는 왜 표시했냐면 여기가 이제 5.5 시스템을 보시게 되면 이 포인트 여기가 12에서 10짜리가 이제 15 수구짜리가 되죠. 그 다음에 20이 돼요. 그 중간이니까 17.5. 17.5에서 10을 빼니까 7.5라는 숫자가 나옵니다. 7.5 포인트에 도착을 한다는 얘기죠. 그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3팁으로 진행 환경을 볼게요. 이제 여기 이제 10이라고 표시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35와 2분의 1 시스템을 활용한 숫자인데요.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한번 계산해 보면, 여기 15에서 35를 플러스하면 50이잖아요. 50에서 2분의 1 나누니까 25. 그러면 25에서 여기는 이제 15가 되겠죠. 그죠? 20쿠션 자리는 5하고 10하고 여기가 15가 됩니다. 25에서 15를 빼게 되면 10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시스템 하게 되는 게 복잡하게 되는데, 근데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복잡한데 2.5포인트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시스템으로 하면 머리 복잡할 게 아니라 3팁은 2팁하고 2.5포인트 차이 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라는 거죠. 그러면 이해가 훨씬 쉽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 3팁은 2팁 플러스 2.5포인트만 해주면 계산이 그냥 바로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 더 예를 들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당구테이블 상단에 보시면 여기 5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요거는 제가 설명드렸듯이 5라는 거는 2팁하고 3팁 간의 그 5포인트 차이다. 이렇게 의미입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밑에 하단에서부터 이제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이제 하단에서 연결해 보면 길이는 35가 됩니다. 그죠? 35에 무회전을 진행했을 경우에는 보시게 되면 여기가 이제 30의 위치가 되죠. 35에서 1쿠션 5를 빼니까 도착 지점은 30이 여기가 됩니다. 무회전은 여기가 10, 20, 30 이렇게 되니까 이 자리가 30이 되죠. 되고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제 저 포쿠션 자리는 이제 70의 자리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2팁으로 진행했을 때 한번 볼게요. 2팁을 진행하게 되면, 2 진행하면 여기 이제 50이라는 숫자가 되는데, 요거는 뭐냐면 무회전을 하게 되면 30에서 저기 2팁 진행할 때 20만 해주면 된다고 그랬죠. 30에서 플러스 20 하니까 50의 위치에 도착을 합니다. 여기는 반포인트당 10으로 봤을 때 10, 20, 30, 40, 50 이 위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면 되고요. 5.5시스템을 한번 검증해 보면 이 위치가 30이 되죠. 30에서 5를 빼면 25, 10, 20, 25 위치에 도착한다. 이렇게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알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3팁을 진행했을 때 한번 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는 짧은 각이기 때문에 25로 도착했으니까 포쿠션은 코너에 도착을 하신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3팁을 진행한 걸 보시게 되면 여기가 이제 60이라고 표시했는데 여기는 이제 편의상 60이라고 표시한 거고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요거는 그냥 의미를 부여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3팁을 진행한 걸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포인트는 5포인트가 차이가 나죠. 그렇죠? 요 자리에 1쿠션 자리에 5라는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면 포인트가 5포인트 차이가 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의미로 설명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일일이 이것도 35와 2분의 1 시스템을 해서 하게 되면 여기 도착하는 게 맞는데 5포인트 차이다. 여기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여기 또 보시게 되면 선을 연결해 보면 4쿠션은 이제 이런 식으로 90의 정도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 3팁은 2팁에 플러스 5포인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40 이내에서 1쿠션 5포인트를 진행했을 경우에는 이제 2팁과 5포인트의 차이가 나죠. 플러스 5만 해주면 3팁의 위치, 3쿠션 위치에 도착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또 보면, 그러면 이제 당구테이블 상단을 보면 이제 2.5라고 표시가 됐습니다. 여기는 2팁하고 3팁에 2.5포인트가 차이 난다는 의미에서 제가 표시를 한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여기 40의 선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되면 이제 기울기가 30이 됩니다. 30이 되죠. 그래서 무회전 진행을 하게 되면 요 20의 위치에 도착을 합니다. 30에서 여기가 10이죠. 포인트, 저기 1쿠션 포인트가 10이니까 20의 위치에 도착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2팁으로 보시게 되면 여기가 40입니다. 그러니까 기울기 시스템으로 보면 20에다 플러스 20만 해주면 돼요. 그러면 40의 위치가 여기 되고요. 무회전은 여기가 6.7당 10이니까 10, 20, 32자리가 되지만 여기는 반포인트당 12, 반포인트당 따지니까 10, 20, 30, 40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러면 3팁도 일일이 계산 필요 없이 이게 보시면 1쿠션 자리만 보시면 돼요. 아, 내비를 쳤으니까 무조건 2.5다. 여기에서 위에는 거의 다 2.5라고 보시면 돼요. 2.5 정도 차이가 난다. 여기 45라고 표시해놨지만 포인트상으로는 2.5포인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2팁과 3팁 관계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3팁은 2팁에 플러스 2.5포인트 해주면 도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제가 2팁하고 3팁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는데요. 근데 여러 개의 시스템을 갖다 일일이 계산한 것보다는 3팁 같은 경우는 2팁, 특히 이제 파이브앤하프 시스템하고 기울기 시스템을 알게 되면 3팁은 바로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계산할 필요 없이 그냥 어디에 도착한다는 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당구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